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존경 받는 통치자이자 탐욕가라 어떤 사람이었는지 만나러 가보시죠. 옛날에 한 무변이 선전관으로 임금을 수행하며 활 쏘는 시험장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폭정을 일삼던 제주 목사를 파면한다는 내용의 문서가 도착하고 무변이 옆에 있던 동료에게 말합니다. 내가 만약 제주 목사가 된다면 만고에 존경받는 제일가는 통치자이자 천하의 큰 탐욕가가 될 터인데. 임금이 그 말을 듣고는 만고에 존경받는 통치자가 어찌 천하의 탐욕가가 될 수 있단 말이냐? 아, 저에게는 그럴 방도가 있습니다. 허허. 만약 그러하지 못하면 너의 목을 바치겠느냐? 예? 예, 그리하겠습니다. 임금이 웃으며 알겠노라 하고는 그 자리에서 바로 특별교지를 내려 그를 제주 목사에 초배합니다. 무변은 집으로 돌아와서 급히 밀가루 반죽을 엄청 준비해서는 치자로 물들입니다. 그리고는 떡 모양으로 만들어서 대나무 바구니에 차곡차곡 쌓아 넣습니다. 그렇게 큰 짐 3개를 준비하고서는 조정에 하직 인사를 올리고 하인 한 명만 데리고 부임지인 제주로 갑니다. 무변이 제주 목사로 임기를 시작하고 난 뒤부터 아침 저녁 밥 말고는 술 한 잔도 바치지 못하게 했으며 제주목 관아창고에 남은 것이 있으면 모두 잘못된 폐단을 고치는데 쓰도록 하였습니다. 고을에서 나는 토산물은 그 어떤 것도 취하지 않았으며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고 공평하게 소송을 처리하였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나니 아정과 백성들 모두가 무변의 선정을 칭송하며 공경에 마지 않았습니다. 고을이 생겨나고서 처음 있는 청백리라 우러러보며 그가 명령하면 따라 행하고 금지하면 그만두니 경내가 다 편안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변이 몸에 병이 들었다며 문을 닫고 신음하기 시작합니다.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방문을 걸어 잠근 채로 들어앉아 있자 고을 아전들이 좌불안석입니다. 신음소리는 커져가고 병세가 점점 심해지는 듯 했습니다. 좌수와 별감이 찾아와 간절히 여쭙니다. 어쩌다 병환을 얻으셔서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지요. 이 읍에도 의원과 약이 있사온데 어찌 진찰을 받고 치료를 하지 않으십니까? 그만 물러들 가시오. 내 소시적에 이 병을 얻어 집안 대대로 물려받은 전재산을 치료약 구하느라 다 탕진했소이다. 20년 가까이 재발하지 않길래 다 나은 줄 알았더니만 이제는 죽을 날만 기다릴 수밖에. 그게 무슨 병이고 어떤 약재를 써야 하는지요. 사또의 병환이 이러하니 고을 백성들 모두가 한탄해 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심장을 도려낸다 하더라도 아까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로 올라가든 땅속으로 들어가든 기필코 약을 구해올 터이니 부디 그 처방만 알려주십시오. 이 병은 단독이고 치료약은 우황이요. 우황 수십 근을 떡처럼 만들어 온몸에 골고루 붙이되 5, 6일 동안 매일 새 것으로 서너 번을 바르면 가히 나을 수가 있는데 우리 집안이 그 약을 구하느라 이미 풍비박산이 났는 바 이제 무슨 수로 다시 우황을 구할 수가 있겠소. 허허, 우황은 우리 고을의 토산물입니다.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요. 아, 그렇소. 좌수는 그 즉시 각 고을에 전령을 보내는데 사또께서 이처럼 병환을 앓고 계시니 치료할 방도가 있다면 마땅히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약을 구해드려야 한다. 하물며 이 약은 우리 고을의 토산물로 귀한 것도 아니다. 우황의 많고 적음을 가리지 말고 있는 대로 다 바치도록 하라. 백성들이 그 전령을 듣고는 앞다투어 우황을 바치니 하루 만에 산처럼 쌓여서 몇백 근이 모였는지 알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날부터 하인이 그 우황을 들고 들어가서는 무변이 이곳으로 부임할 때 준비해서 가져온 치자로 물들인 떡과 바꿔치기를 합니다. 우황은 방에 별도로 감추어 두고 매일 그 바꿔치기한 치자떡을 그릇에 가득 채운 뒤 땅에 묻으라 하며 말합니다. 사람이 가까이 가면 독기에 노출되어 얼굴과 눈이 모두 상할 것이라 엄포를 놓거라. 이렇게 5, 6일 가까이를 하고서는 병세가 나아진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리고 다시 업무를 수행하는데 그 청렴하고 공평하게 다스리는 것이 전과 같았습니다. 제주 목사의 임기를 다 채우고 무변이 돌아가니 백성들이 비를 세워 그 덕을 칭송합니다. 한양으로 돌아와서는 그 우황을 팔아서 수천금을 벌게 됩니다. <laughs> 제주도에서는 소 10마리 가운데 8, 9마리에서 우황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 무변이 미리 그 사정을 알고 치자떡을 준비해서 이런 술수를 부렸던 것입니다. 독기에 노출되면 몸을 상할 거라 여겼던 제주목 관아의 하인들이 멀리서 지켜볼 뿐이었는데 그 색이 누런 것만 보고는 다들 치료에 쓰인 우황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며칠 뒤에 임금을 아련합니다. 허허, 그대의 자자한 칭송은 내 익히 들었노라. 만고에 존경받는 통치자는 이루었고 제1의 탐욕가는 되었느냐? 예, 그것도 다 이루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우왕 판돈을 바칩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자초지종을 설명하니 허허, 임금이 껄껄 웃습니다. 소신이 제주를 떠날 즈음에 기근이 닥쳤습니다. 지금쯤 많은 백성들이 고통 속에 살고 있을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이 돈은 어차피 그들이 바친 우황으로 얻은 돈이니 전하께서 그들에게 다시 돌려주시어 그 위엄과 자애를 더하시는 것이 어떠한지요? 허허, 이 사람 대단하구만. 그리하도록 하겠네. 그래도 고생한 자네 몫은 있어야겠지. 저만큼은 가져가게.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그 돈만으로도 무변은 부자가 되었으며 벼슬길 그 승승장구하는 모습은 눈앞에 선하시지요. <laughs> 아, 참으로 존경 받는 통치자, 존경받는 부자들을 늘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